용감하게 싸우다가 위기에 빠진 차차.
잘못하다간 뚜뚜랑 빙빙까지 위험해. 그래서 난 위험을 무릅쓰고 이렇게 쏜살같이 날아가서.
차차 그렇게 꽈당 넘어지진 않았는데. 이제 차차는 불사조의 검을 자유자재로 멋지게 쓸 수 있게 됐어. 그래서 그 나쁜 기사를 쫓아버렸잖아.
그때 뚜뚜랑 빙빙이 그 무시무시한 기사한테 덤벼들지 않았다면 큰일 났을 거야. 나도 모르는 사이에 왠지 불사조의 검과 내 마음이 하나로 합쳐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
불사조의 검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이해한 것 같군요.
네!
힘만으로는 절대 불사조의 검을 다룰 수 없다는 걸 명심하십시오. 마음과 힘과 기술. 그러니까 마음, 힘, 기술이 한데 합쳐졌을 때 비로소 불사조의 검은 위력을 발휘할 수 있어요.
마음, 기술, 힘,
힘, 마음, 기술.
음, 이렇게 말이야. 자, 잘 봐.
아, 차차 참 약오르겠다. 역시 차차한텐 십 점 만점을 줘야죠.
와, 십 점.
뚜뚜는 빵점.
난 체조의 여왕.
아니, 갑자기 체조 경기장으로 변했군요.
빵점이야.
아니야.
이제부터 매일같이 정신교육을 해야겠어요.
네, 너무 들떠있다간 사고를 당하기 쉬우니까요.
그렇다면 악세스, 차차의 실력이 아직 너무 형편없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뒀다 그런 말이네.
약자를 쓰러뜨리는 건 기사도 정신에서 어긋난 짓입니다. 하지만 이미 차차도 불사조의 검을 다룰 수 있을 만큼 성장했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이 이제부터는 단호히 나서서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어디 기대해보겠다.
예.
안 됩니다요.
저런 녀석 말을 믿다간. 야, 마, 마, 마왕님. 에, 이게 뭡니까요?
너의 마력으로 만들어낸 인정사정 없는 철가면 마로마로 팝이다.
인정사정 없는 철가면이라고요? 아,
아이고 팔.
아니, 대체 이럴 수가.
왜 그렇게 깜짝 놀래?
글쎄 속이 텅텅 비었지 뭐야. 속이 텅텅 비었는데.
잘도 움직이네.
<laughs> 악세스한테만 맡겨두는 건 왠지 불안해.
예! 받아라! 불사조의 검!
멋있다, 차차!
최고다, 차차. 그 정도 실력이면 어떤 악당이 나타나도 겁낼 거 없겠어.
정말 그럴까?
그럼 당연하지. 언제 어느 때나 차차 옆엔 이 대마법사 빙빙도 있으니까.
그거보단 내 무서운 돌주먹을 믿어라. 안 그러냐, 차차?
너 같은 얼간이를 누가 믿겠어?
뭐, 얼간이?
뚜뚜, 빙빙 고마워. 앞으로도 사이좋게 힘을 합쳐 악당들을 물리치자.
그래?
자, 그럼 맹훈련 시작!
가자!
어, 그러고 보니 중요한 걸 깜빡했네.
뭐? 중요한 거?
그게 뭔데?
먼저 집에 가서 점심 먹어야지.
아! 이럴 수가. 어째서 이렇게 많이 나가지? 어, 내가 그렇게나 좋아하는 사과도 안 먹고 초콜릿도 꼭 참고 안 먹었는데. 어, 그럼 혹시 어젯밤 빙빙 몰래 맛있게 먹은 찐빵 때문? 아우, 이런 고물 체중계는 믿을 수가 없어. 나와라 체중계! 아, 이젠 걱정할 필요 없어. 말도 안 돼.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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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전부 다 망가졌어. 아, 빙빙이 왔나 본데. 아, 그래. 이건 절대 비밀로 붙여야 돼. 어머, 또 체중이 많이 줄었네. 앞으로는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더 많이 먹어야겠어. 그치, 빙빙?
오랜만이군, 도로시.
혹시 내 체중을 눈치챈 건 아닐까?
자, 그럼 이제 씩씩하게 점심을 먹어야지. 아직 차차가 불사조의 검을 잘 못 써서 좀 불안하지만 왠지 그런 차차가 훨씬 더 귀엽단 말이야. <laughs> 차차! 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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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차! 언제 봐도 예쁜 차차는 내가 제일 좋아한다! 아, 이제 소리 그만 질러야지. 아, 오늘은 기분 좋은 날 점심을 먹어볼까나. 어? 어? 대체 누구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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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부님. 혹시 사부님을 해치러? 아니야, 그런 것 같진 않아.
여긴 뭐 때문에 온 거죠?
당신한테 맡긴 내 아들 지금 집에 없는 모양이구려.
세라비 마법산에 놀러 갔어요.
어, 그럼 역시 차차랑 같이 있었던 게 빙빙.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멀어서 잘 안 들려. 좀 더 가까이 가봐야지.
설마 빙빙을 데리러 온 건 아니겠죠?
차차를 처치하러 온 마계에서 사는 내가 어떻게 떳떳하게 나설 수가 있겠소?
아니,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난 운명을 거역할 수 없는 오직 검으로 살아가는 마왕의 기사요. 그 누구라도 내 가야 할 길을 가로막을 순 없어.
가야 할 길은 뭐고 기사는 뭐죠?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그럴 순 없어요. 어서 말해봐요. 내 말이 안 들려요?
어? 어?
내 말이 안 들리냐고요? 내 말이 안 들려요?
아니, 대체... 어, 어,
물론 나도 빙빙을 사랑하오. 하지만 지금은 어쩔 수 없는 운명에 처하고 말았어.
옛날하고는 너무 많이 변했군요.
세월이 많이 흘렀어.
안 돼요. 가지 마세요.
어, 어, 어떻게 이런 일이? 혹시 그렇다면 서로 싸워야 하는 사이로 만나 어쩔 수 없이...
행복을 빌어요. 축하해요.
어,
가겠소. 이리.
이런 일이 생길 줄이야. 어,
아, 저... 어, 어.
빙빙. 어, 너.
그래, 안 돼. 사부님이 그 기사랑 한 얘긴 모두 못 들은 척해야지. 짜잔! 하, 빙빙이에요. <laughs> 여기서 뭐 하세요, 사부님? 별일 없으셨나요, 사부님? 아, 전 있잖아요. 지금 막 왔어요. 방금 전에 말이에요. 그렇다니까요.
아, 정말? 그랬구나.
<laughs> 아, 아, 참 그렇지. 점심을 먹어야죠. 조금만 기다리세요. 얼른 만들어 올게요.
어, 예. 빙빙,
어, 저, 왜, 왜 그러세요, 사부님? 아, 괜찮아요. 아무 걱정 마세요. 어, 어,
어느새 이렇게 많이 컸구나.
어.
그래, 내가 맛있게 차려줄게.
갑자기 왜 이러시지?
이대로 가다간 정말 걷잡을 수 없는 엄청난 사태가 벌어지고 말겠어. 어쩌지?
어? 사부님, 뭔가 타는 냄새가 나요. 아! 그래, 그 기사랑 헤어지기 싫은가 봐. 사부님은 서로 맨날 으르렁거리지만 그래도 아마 세레비 마법사님을 좋아하고 계실 거야. 근데 세레비 마법사님도 우리 사부님을 좋아한다면... 사부님과 차차를 슬프게 만들어서는 절대 안 돼. 세레비 선생님의 마음을 알아봐야겠어.
받아라! 불사조의 검!
차차, 멋지다. 역시 이렇게 입는 게 멋있어.
<laughs> 그치? 세라비 선생님께서 우유곽인가 뭔가를 만들어준 옷이야.
위험해! 뭐야, 빙빙! 다칠 뻔했잖아.
미, 미안, 뭘 좀 깊이 생각하다.
에, 설마 졸다 그랬지?
아, 아니야.
점심 맛있게 먹었니?
차차, 세레비의 마법사님 계시니?
응, 주방에서 뭔가 만들고 계셔.
어.
어?
어?
응?
왜 그러지?
마법사님!
네?
우리 사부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아주 좋아하죠.
네? 아, 아, 아.
내가 도로시양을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어머, 솔직해라.
그럼 역시...
아마 그렇게 좌충우돌하는 재밌는 마법사도 참 드물 거예요.
좌충우돌 더하기 갈팡질팡이에요.
아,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어, 역시 내 예상이 틀림없었구나.
어?
빙빙, 선생님 만나니?
어. 이제 어떡하면 좋지?
혹시 아직까지 점심 안 먹은 거니?
저 근데 말이야, 차차. 아, 만약에 있잖아. 만약에, 만약에.
여보세요? 잘 들려요?
네, 아주 잘 들려요.
어?
어?
얜 왜 이래?
내 말은 들은 척도 안 하다니.
미안해, 빙빙.
차차, 만일에 세라비 마법사께서...
우리 선생님이?
어, 그래. 만일 세라비 마법사가 사라진다면...
뭐? 싫어, 그건 절대 안 돼. 세라비 선생님께서 사라지면.
아, 저, 어, 차차. 아, 만일에, 만일에 말이야. 그러니까 만일 세라비 마법사의 목숨을 노리는 적이 나타난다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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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빙빙, 너 차차를 울렸겠다.
그럼 내가 물리칠 테야. 자, 받아라, 불사조의 검!
아, 그렇구나. 아, 근데 아, 만일에 또 그 적이 좋아하는 사람이 차차 앞에 나타난다면 어떡할 건데?
그럼 그 적하고 같은 편이잖아.
음, 어, 뭐 그런 셈이지.
물리쳐야지.
아, 저, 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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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 적이 좋아하는 사람의 제자가 나타난다면?
그 제자도 같은 편?
아무래도 선생님과 제자니까 그렇겠지 뭐. 어떡하겠어.
적이 좋아하는 사람의 제자도 적이니까 해치워야지. 그치, 차차?
응, 그럴 거야. 그럴 거야.
으아!
그럴 거야.
으아! 이걸 어쩌지? 어쩌자 말이야.
예, 빙빙.
너 오늘 좀 이상하다.
으, 나 지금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니야. 자, 그럼. 어, 어.
어?
난 지금 최대 위기에 몰려있어. 이렇게 된 이상 사부님의 진짜 마음을 알아야 돼.
왜 벌써 가지?
그러게.
어?
응?
빙빙이 왜 안 보이죠?
굉장히 급한가 봐요.
급한 일이 생겼나 보군요.
아, 아, 네, 그래요, 그래요.
아, 이거 케이크지요?
그럼 할 수 없네요. 내가 직접 도로시 양한테 갖다 주는 수밖에.
아, 케이크도 가져가요.
차차랑 뚜뚜한테 나중에 맛있는 핫케이크를 만들어줄게요.
핫케이크!
와, 핫케이크다.
차차, 뚜뚜, 그럼 잠시나마 집 잘 보고 있어야 돼요.
네!
와, 핫케이크래!
집 부수면 안 돼요. 안 돼.
갑자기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요. 마왕이 흉계를 꾸미나 봐요.
그럼 집 보고 있는 차차랑 뚜뚜가 위험하잖아요.
그러네요. 위험할 것 같군요.
근데 있잖아, 대체 그 마왕은 어떻게 생겼을까?
아무래도 마왕이라고 불릴 정도니까 틀림없이 쾅! 으시시! 왕! 아무튼 그렇게 생겼을 것 같아. 안 그럴까?
크앙! 으시시! 우왕!
내 생각이 맞을 거야.
뭐?
아, 맞아 맞아. 바로 그 소리.
나타났다!
사부님 지금 막 들어왔어요.
이제 오니 빙빙. <laughs> 이걸 좀 보렴. 다 빙빙을 위해 새로 장만한 옷이야. 어때? 참 좋지?
사부님이 이상할 정도로 변했어. 왜 이렇게 갑자기 잘해주지?
두 번째 대결이.
아무리 덤벼도 넌 날 이길 수 없어.
날 호락호락 보다간 큰 코 다칠걸.
제발 둘 다 그만하세요.
으아, 세라비 선생님!
아, 배 터지겠다. 물 좀 줘.
좀 가만히 있지 못해? 아, 이걸 어떻게 하면 좋지?
왜 그러니 빙빙?
아, 네!
뭐 걱정이라도
<laughs> 아니에요, 사부님. <laughs> 어, 깜짝 놀래라. 아, 새 옷이 잔뜩 생겼네. 이걸 입어볼까?
다 입어보렴.
아, 이 옷도 참 좋다. <laughs>
미리 가르쳐주는 게 좋을까?
아, 어떤 걸 입지? <laughs> 역시 사부님은 그 기사 생각에 빠져 있어. 그래, 분명히 물어봐야지. 저 어, 사부님!
어, 어?
저 사부님은 세라비 마법사님을...
내 얘기를 하고 있나 보군요.
창으로 들어와서 미안해요.
내가 만들어준 케이크를 그냥 놔두고 가면 어떡해요, 빙빙.
아유, 이런. 지금 사부님이랑 만나면 안 되는데.
도로시양께 드리려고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어 왔어요.
설탕도 듬뿍, 사랑도 듬뿍이에요.
아, 네.
아유, 아유,
아, 왜 그래요, 빙빙? 아, 참, 그러고 보니 빙빙, 지금 여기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니에요. 차차를 노리고 있는 마왕이 보낸 무서운 악당이 나타난 것 같아요. 지금쯤 대결하고 있지 않을까요?
네, 아마 그럴 거예요.
안 돼! 안 돼! 차차! 금방 갈게!
빙빙은 참 좋은 친구예요.
빙빙.
아무 걱정 말아요. 차차 삼총사는 용감하니까.
세라비.
아, 참, 도로시양, 마실 거 좀 부탁해요. 사이좋게 케이크나 나눠 먹죠.
오늘은 특별히 맛있어요.
아, 이...
이 나한테 맡겨. 이야! 맞지? 저런 녀석쯤이야.
굉장히 뚜뚜 천재야. 힘은 무식하게 세.
차차가 나더러 무식하대.
어, 미안, 말이 잘못 나왔어. 아,
끄떡도 안 하네.
뚜뚜 얼른 타. 무슨 소리지? 어, 자 간다. 오늘은 잘난다.
막 쫓아와. 빨리 빨리 가, 차차.
메로.
야, 그러지. 이 저 녀석!
됐다.
어, 좋다. 풍덩 빠졌네.
물리친 건가?
잘 모르겠어.
가서 보고 올래?
나 잠수부도 해보네.
잠수!
가자, 변신하자!
빙빙이 없어서 안 돼!
차차! 빙빙이 왔어! 으아! 빙빙! 차차, 늦게 와서 미안해.
이 뭐하다 이제 왔어!
빙빙! 차차,
차차, 얼른 변신해!
뚜뚜, 빙빙, 자 그럼!
어? 어?
사랑!
용기!
빨간망토차차 변신! 환상의 마법사! 날아라 정의의 후손! 정의를 위해 싸우는 불사조의 검! 받아라! 불사조의 검!
고마워, 빙빙.
아, 아니 뭘.
그만 돌아가자.
응.
아참! 세레비 선생님이 핫케이크 만들어준다고 그랬는데.
이걸 어쩐다지요?
저희 가면 마루마루팜이 차차한테 보기 좋게 당했습니다요.
으이씨!
악세스 녀석은 어딜 갔는지 나타나지도 않았어요.
이 녀석을!
오늘 차차 삼총사가 눈부신 활약을 했군요. 다들 참 배고팠죠? 자, 산더미처럼 많으니까 마음껏 먹어보세요.
네!
근데 정말이지 그 기사하고 사부님 그리고 세레비 마법사랑은 어떤 사이일까?
사실을 밝혀야 하는 거 아닐까?
핫케이크다!
오늘 아무래도 왠지 도로시양하고 빙빙이 좀 이상하네요.
그치만 차차랑 뚜뚜는 참 신났어요. <laughs> 선생님이 핫케이크 정말 맛있어요.
더 주세요.
나도.